Two, one.
고통이 뭔지 알려주마. 고통의 비가 내린다.
밖으로 뛰세요.
도발하시고 나가시고.
사, 삼, 이, 일.
보라치인성 외곽에 나가서 빠지는 거 보시면 돼요.
가만히 있어라.
부서진 별 걸릴 거고요.
산산조각 내주마.
악사님 기둥 뒤로 숨으세요. 터지고 스카이님 평온 올리세요.
보스 도발.
거기 그대로 있어라.
가시. 냄새 좀 뺄게요. 슬슬 기둥 뒤로 이동하실 준비하세요. 숨으실 준비. 숨어요.
거기 그대로
기둥 뒤로 다 숨어요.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불타라. 내 고통의 불길 속에 불타버려라.
밖으로 뛰세요.
도발하시고.
사, 삼, 이, 일.
가시 가운데 쪽에 유도 잘 해주고. 너무 모여서 나오지 않게 그 냄새 다시 빼요. 뒤로. 네모 쪽으로.
Four, three, two, one.
산산조각
악사님 뒤로
보스 도발.
내주마.
숨으시고요. 마타리님 평온 올리시고. 유성 나갔다 오시고요. 기둥으로 가면 안 돼요. 기둥 없으니까.
그대로 있어라.
네, 기둥 숨을 준비 잘 하시고요. 곧 와요.
Four, three, two, one.
숨어요. 기둥 뒤로 다 숨어요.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불타라. 내 고통의 불길 속에 불타버려라.
보스 도발.
도발했어요. 이쪽으로. 별 쪽으로 갈게요. 조심하시고.
Four, three, two, one.
기둥 너무 모이지 않게 조심하시고.
먼지로 만들어버리겠다.
마타리님 숨으시고.
밖으로 뛰세요.
뺄 거예요.
사, 삼, 이, 일.
오숙 올리세요. 창가도 올리시고. 나갔다 오시고요. 뭐였지? 기둥 위치 잘 봐두세요. 곧 숨어야 돼요.
Four, three, two, one.
거기 그대로 있어라.
숨어요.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불타라. 내 고통의 불길 속에 불타버려라.
보스 도발.
좀 뺄게요. X 쪽으로 갈게요.
Four, three, two, one.
외곽으로 나갔다 오세요. 몰아치니까. 기둥 옆에서는 기둥 무너지니까.
가만히 있어라.
밖으로 뛰세요.
먼지로 만들어버리겠다.
사, 삼, 이, 일.
끝단님 숨으시고. 시에트 올리고. 마무리.
고통의 비가 내린다.
Four, three,
고통이 더 찾아오리라.
아, 구사공 나왔네. 생각.